상대방을 오히려 유인하고 효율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어
야, 압도 하루이 저 새끼는 네덜란드 사람 이름 맞냐?
어.
있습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회센이다, 회센.
아!
개인
자, 태클 성공했죠? 또 찬스입니다.
<laughs> 데니 회센 씨발.
왜?
무슨 개인 회생 절차도 아니고.
대단한 골입니다. 교체 선수가 골을 터뜨립니다.
존나 웃겨.
존재감을 드러내는군요.
개인.
야, 정말
제끼고 시작.
아름답습니다. 슈팅도 많고 골도 넣고 내용도 좋습니다.
아 씨발.
야, 좋은 공간으로 들어가.
그렇지. 빌보드 가자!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뚫어 그대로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저 새끼 주전 먹어야겠는데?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어, 이 새끼가 더 좋나? 이 새끼 주전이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어, 이 새끼 이미 주전이야.
통통수에 밀릴 그게 아닌데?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어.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반페르시보다 축구 잘하는 빌보드 차트 일 위.
아자르입니다. 골 뺏깁니다.
와!
자, 오늘도 산시로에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야, 웃어.
자, 이곳에서 중계방송할 수 있다는 것 하나 결정적 기회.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야, 말런한테 다 붕괴되는데 내 거? 씨발.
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말론이 씨발 그냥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전담 일진인가?
그치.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대단합니다.
아, 리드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니언 말런 학폭 논란 띄워야겠다.
아, 씨발.
<laughs>
덴젤 둠피스트로?
야, 정말 좋습니다.
어, 어, 덴젤 둠피스트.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깨면 되겠는데요.
아 미친 뭐야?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아, 공을 잘 멈춰주는 골키퍼입니다.
아니 반데사르 이 새끼 일부러 지 선방 횟수 늘리려고
이번에 기회는 살릴 수 있을지 코너킥이 또 한 번 주어집니다.
주고 막내 씨발.
골키퍼 펀칭
조작단.
아, 정말 대단한 선방.
잡아놓고 슛!
우와!
아깝습니다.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
아니 이걸
데이비스.
억까잖아.
쥘쿤데에게 좀 붙어줘야 되는데요.
질, 질쿤데.
질 건데?
지원해주고 있는 동료 선수가 있거든요.
아니 그만 쫓아오라고 징그럽게.
징그러운데.
벤제마 공 받습니다. 다음은
오씨.
오 대 오로
누굴까요? 슛! 만회골 기록합니다.
어 지렸다.
자, 희망의 불씨를 살려봅니다.
상대방을 오히려 유인하고 효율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어
야, 압도 하루이 저 새끼는 네덜란드 사람 이름 맞냐?
어.
있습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회센이다, 회센.
아!
개인
자, 태클 성공했죠? 또 찬스입니다.
<laughs> 데니 회센 씨발.
왜?
무슨 개인 회생 절차도 아니고.
대단한 골입니다. 교체 선수가 골을 터뜨립니다.
존나 웃겨.
존재감을 드러내는군요.
개인
야, 정말
랑입니다.
데니 회생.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슛!
아니 씨발.
골!
개인 회생 절차지.
수비 라인을 박살냅니다.
어.
어,
아, 기분 좋은 득점이네요.
개인 회생 절차. 야, 저
점수차를 벌립니다.
펼치면서 플레이의 여유가 한결 더 생겼어요.
키프텐 벨트도 있네. 무슨 지역 이름이냐 씨발.
야, 좋은 공간으로 하더니 결국 본인이 마무리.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약간 미국의 선벨트처럼 <laughs>
잡아냅니다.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공업단지 씨발.
고반지 키프턴
첨단 산업단지 키프텐벨트야 씨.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펀칭으로 쳐냈습니다.
아니 씨.
판단이 좋았어요.
아니 씨발. 아니 아까보다 팀이 더 세 씨발.
우아랑입니다.
이게 정신공격까지 같이 와서 그런진 몰라도
어림없죠. 네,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
정신을 못 차리겠어.
자, 좋은 결정적 기회 깨끗합니다.
와 씨.
멋진 골
아,
개인 회생
터뜨립니다.
네. 집중력이 살아있었죠?
야 이거 거의
완벽한 판단 착오입니다.
네, 정말 치명적인 실수.
마라카낭의 비극인데? 야 스코어도 똑같아 씨발.
맞네.